행운을 빕니다.
마침 잘 오셨습니다. 의뢰를 수행하는데 도움이 좀 필요했거든요. 아몬이 이 열차로 뭔가 심상치 않은 장치를 이송하고 있습니다. 제 임무는 열차를 불태워버리는 건데 부하들이 통 올 생각을 안 하는군요. 보아하니 당신도 저 열차들을 산산조각 내고 싶어 할 것 같은데 어떠신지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완료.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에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라자. 식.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아이씨고. 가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치령의 시민들이여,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서로를 지켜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나깨나 가스 조심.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 가스, 가스.
가자. 예, 예. 네. 라자. 예.
부속 건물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전투 중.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잘 들립니다. 명령대로 반드시 해내죠. 확인했습니다.
적 프로토스 발견.
프로답게 가고 있습니다. 이동 중.
안 좋은 일이.
열차 하나가 정거장을 막 떠나고 있습니다. 열차를 파괴하는 게 당신의 주 목표입니다.
그것이 달아나면 끔찍한 대가를 치러야 할 것이다.
여기는 노바. 잘 들립니다. 명령대로.
업그레이드 완료.
이동 중. 알겠습니다.
적대 대상 포착. 아군 기지로 접근합니다.
작전 개시. 이동 중. 반드시 해내죠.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잘 들립니다. 프로답게. 이동 중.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상황은? 이동 중.
주 목표 파괴.
매 순간 우리 입지가 공고해지고 있다.
알겠습니다.
위를 봐. 탈 것이 도착했다.
상황은? 제거합니다. 작전 개시. 적 발견. 잘 들립니다. 이동 중.
열차가 또 하나 출발합니다. 저 화물이 전달되지 않게 막으십시오.
최전방에 지원군을 보내라.
해방의 시간이 왔습니다. 어렵지 않죠?
업그레이드 완료.
네. 네네.
뭘 도와드릴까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잘 들립니다.
핵미사일 발사 준비 완료.
완벽합니다. 물론이죠. 목적지 설정. 이동합니다. 명령대로. 어렵지 않죠. 위치로 이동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방어드론 가동.
상황은? 알겠습니다.
곧 손님들이 오겠군요. 적 병력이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위치로 이동합니다. 완벽합니다.
경고. 주 목표가 달아납니다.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나만이 승리를 보증한다.
점검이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방어를 시작해볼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자, 준비하십시오. 어디 한번 요란하게 저 열차를 파괴해 보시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잘 들립니다. 이동 중.
이 전쟁에 민간인의 자리는 없다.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 가스, 가스.
네.
간헐천이 필요합니다.
예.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해방의 시간이 왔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뭘 도와드릴까요?
방금 뭐라고 하셨죠?
명령을 내리십시오. 물론
아래쪽 선로에서 열차가 빠르게 이동합니다. 특급 배송인가 봅니다. 가능하면 저 열차를 파괴하십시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주 목표 파괴.
당연하지. 난 절대 놓치지 않아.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해방이 필요하신가요? 어렵지 않죠. 명령대로. 완벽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현대과학의 경이로움이라.
적들이 집결하고 있다. 준비해라.
말씀하십시오.
방금 뭐라고 하셨죠? 가고 있습니다.
네. 예. 예, 예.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여기는 노바. 확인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열차 두 대가 동시에 정거장을 출발하고 있습니다. 연착되지 않으려고 애쓰는 모양이군요.
반드시 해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함께라면 어떤 적이든 처단할 수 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확인했습니다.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저는 전투 위치로.
방어 드론 은폐 신호 감지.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탐지기가 필요한 시간이다.
저들의 열차 중 절반 정도를 파괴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저는 전투 위치로.
자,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유능하군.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경비
업그레이드 완료.
적병력 이동 중. 우리 쪽으로 향합니다.
대기 중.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임무 즉각 실행합니다. 임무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 대기 중.
아, 그럼 다시 전장으로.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출격 준비 완료.
열차가 옵니다. 무슨 수를 써서라도 탈선시키십시오.
프로답.
밤까마귀 가동.
출격 준비 완료.
상황은?
대기 중.
전장 상황 검색 중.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여기는 노바. 잘 들립니다. 반드시 해내죠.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이동 중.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군.
뭘 도와드릴까요? 명령대로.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주 목표 파괴.
목표 제거 완료.
저그가 우리 적의 유해를 포식할 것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스템 이상 무호 확인. 시작합니다.
하, 정말 대단한 치료장치군요.
해방의 시간이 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적이 공격해옵니다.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프로답게 반드시 해내죠. 알겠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잘 들립니다.
파괴 드론 배치 완료.
명령대로.
밤까마귀 가동. 시스템 이상 무호.
상황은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확인했습니다. 잘 들립니다. 이동 중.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자, 모두 함선으로 어서!
여기는 노바. 프로답게.
부르셨나요? 명령대로.
출동 가능합니다. 시작합니다. 즉각.
세 번째 선로를 이용하는 열차들은 속도가 엄청나기 때문에 신속하게 처리해야 합니다.
적 공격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치령의 시민들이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너희 모두의 피로 이 결과를 얻었다.
방어드론 가동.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접근한다. 저그를 언제쯤 날 귀찮게 하지 않을는지.
자비를 베풀 필요는 없다.
가고 있습니다. 프로답게 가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보너스 목표를 완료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개시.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이제 놈들에게 남은 화물이 얼마 없을 겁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이동 중. 잘 들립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반드시 해내죠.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방어를 시작해볼까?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상황은?
위를 봐. 탈 것이 도착했다.
듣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여기는 노바. 방금 뭐라고 하셨죠? 반드시 해내죠. 알겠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명령대로 상황은? 이동 중.
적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강건하게 대비하라.
방어드론 활성화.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제거 확인. 임무 완료. 임무 성공.
제재!